요즘 무의식 정화하지 마라, 부정적인 것에 집중하면 부정적인 현실을 끌어온다, 이런 말들 들어보셨죠? 하지만 그 말 절반만 맞습니다. 오히려 그걸 그대로 믿으면 여러분은 영적 성장의 문턱에서 멈추게 될 것입니다. 무의식 정화는 부정적인 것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. 내 안의 어둠을 직시하고 인정하는 과정이에요. 그 어둠을 밀어내면 결국 그건 더 깊은 곳에서 여러분의 삶을 조종합니다. 우리는 자신이 의식, 의식하지, 우리는 자신이 의식하지 못하는 감정, 상처, 죄책감에 의해 하루하루를 살아가요. 그것을 의식 위로 끌어올려 통합하는 과정, 그게 바로 무의식 정화입니다. 여기서 한 사람을 소개할게요. Teal Swan이라는 인물인데요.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영성가입니다. 영성 이 점 영 개념을 통해 인간의 그림자와 통합의 중요성을 강조한 인물입니다. 영성 이 점 영 이전 단계는요, 영성 백일 단계인데요. 긍정만 보기입니다. 사랑과 빛에만 집중하자. 부정적인 건 끌어오지 말자. 이게 전형적인 영성 백일 과정이에요. 하지만 Teal Swan은 그 다음 단계도 얘기하는데요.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진짜 빛은 어둠을 부정하지 않는다. 오히려 그 어둠을 품어 통합한다. Teal Swan의 영성 이 점 영은 부정적인 감정까지 포함해서 나를 전체로 받아들이는 영성입니다. 다시 말해 무의식 정화는 어둠에 빠지는 행위가 아니라 어둠을 통해 빛을 완성하는 과정이에요. 무의식 정화를 하지 말라는 사람들은 대개 기분이 나쁜 건 나쁜 현실을 만든다라고 말합니다. 그런데 진짜 위험한 건 기분이 나쁜 나를 부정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 감정은 억눌리고 결국 더 강한 방식으로 터집니다. 관계에서, 몸에서, 혹은 현실의 문제에서. 그러니까 정화하지 않는 건 쓰레기통 뚜껑을 덮어두는 것과 같습니다. 일시적으로 보기에는 깨끗하지만 안에서는 썩고 있는 거예요. 진짜 성장, 진짜 영성은 항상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내 안의 모든 면을 진실하게 바라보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. 무의식 정화는 그 용기를 훈련하는 과정이에요. 빛으로 가는 길은 어둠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열립니다. 무의식 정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건 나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나를 온전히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. 여러분의 영성은 백일에서 멈춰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. 이제 진짜 영성 이 점 영으로 올라갈 시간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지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